너 진짜 학교에서 모를 것 같아?
그냥 알려. 그게 제일 피해가 작아.
학교에서 우리 기숙사장들에게 다른 학교에서 볼 수 없는 권리와 권한을 준 이유는 그동안 이런 일들을 우리가 공정하게 처리했기 때문이야. 잘못했다가 학생 자체의 전통이 무너져 버린다고. 그 책임 누가 다 질 건데?
그 책임! 내가 질게.
뭐?
일이 잘못되면 책임 전부 내가 진다고. 그러니까 학교에만 비밀로 해줘.
너 진짜.
우리 기숙사야! 어떻게든 내가 끝까지 같이 가고 싶다. 니들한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부탁 좀 하자.
선배. 죄송합니다, 선배.
됐어, 임마. 걱정하지 마. 학교에는 어떻게든 비밀로 하자. 너 이뻐서 그러는 거 아니야, 임마. 안 그럼 괜히 이것저것 골치 아픈 일도 많아지니까. 아무튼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들어가 쉬어.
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했어?
제가 떠나겠습니다.
그래도 태준이 경기하는 건 보고 가야겠지?
아니요. 그것까지 보면 정말 못 떠날 것 같아서 그냥 태준이 시합에서 오기 전에 가려고요. 그래서 일부러 시합날 비행기 예약했어요. 전학수속도 내일 밟을 거예요. 선생님, 그동안 감사했습니다.
하지 못한 말이 너무 많아요. 한 번도 당신은
지금 당장은 죽을 것 같이 아파도 시간이 좀 지나면 괜찮아질 거야.
보여진 누군가라무나
흉터가 남더라도 아물지 않는 상처라는 건 없으니까.
아니에요. 세상에 그 많은 사람들 속에 내겐 오직 그대가 보여졌기에 그대만 보며 서 있는 걸요. 이 사랑 후에 난 잘 모르겠어요. 아주 어린아이가 항상 그러하듯이 지금 이 순간 따스히 안아줄래요? 언젠간 낯선 이름이 되어도 내 가슴이 그 추억이 다
어, 강태준, 왜?
왜 이렇게 하루 종일 전화가 안 돼?
무음으로 해놓고 깜빡하고 있었네. 미안해. 전화 많이 했어?
많이는 뭐 연락이 하도 안 되니까.
뭐야, 나 벌써 보고 싶어진 거야?
그래, 보고 싶다. 왜?
하루도 안 지났는데?
그러게. 하루도 안 지났는데. 왜 그러지? 나 무슨 병 걸린